안녕하십니까. 시월 이십일일 뉴스 속보입니다. 시월 이십일일 오늘 신규 감염자는 백두 명으로 코로나 바이러스가 발생한 후 가장 많은 하루 감염자를 기록했습니다. 구십사 명이 오클랜드에서 나왔고 여덟 명은 와이카토에서 나왔습니다. 병원 치료를 받고 있는 사람도 마흔여섯 명으로 지금까지 최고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란트 로버슨 부총리는 나날이 감염자 숫자가 큰 폭의 차이를 보이는 것은 감정적인 롤러코스터일 수 있다고 말하고 감염자 수는 앞으로 더 증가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지난 화요일에는 구십사 명으로 그때까지 최고를 기록했지만 어제는 육십 명 그리고 오늘은 백두 명으로 늘어났습니다. 블룸필드 보건국장은 열흘에서 열이틀마다 감염자 수가 두 배로 늘어난다고 말하고 이들 감염자 중 얼마나 백신 접종을 받았는가가 관건이라고 말했습니다. 병원 치료를 받고 있는 사람 중 백신 접종을 받은 사람은 일 점 칠 퍼센트에 지나지 않고 나머지는 접종을 받지 않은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로버슨 부총리는 노동절이 낀 긴 연휴 기간에 경보 규정을 잘 지켜달라고 당부했습니다. 로버슨 부총리는 앞으로 코로나 바이러스 확진자의 구십사 퍼센트가 집에서 격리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정부는 와이카토 지역의 경보 수준을 삼 단계로 유지하는 문제를 오늘 저녁에 결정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와이카토에서 발생한 신규 감염자 여덟 명 중에 일곱 명은 테아와무투에서 다른 한 명은 키히키히에서 발생했습니다. 블룸필드 보건국장은 코로나 바이러스가 백신 접종을 받지 않은 사람들 사이에서 발생하는 질병이라는 것이 점점 더 분명해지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또 영국의 경우 입원한 사만 명의 환자 중 팔십사 퍼센트가 백신 접종을 받지 않은 것으로 나타났고 뉴질랜드에서는 입원한 사람 중 예방접종을 받은 사람은 세 명뿐이라고 말했습니다. 오늘 신규 감염자 백두 명 중에서 구십사 명은 오클랜드에서 그리고 여덟 명은 와이카토에서 발생했습니다. 와이카토의 감염자 한 명은 호크스베이를 여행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십일 학년에서 십삼 학년까지 학생들은 다음 주 화요일 이십육 일에 등교하고 일 학년에서 십 학년까지 학생은 집에서 공부해야 합니다. 블룸필드 박사는 현재 상황으로 봐서 앞으로 이, 삼 주 내에 하루에 최대 백팔십 건의 감염 사례가 발생할 수 있다고 말하고 현재 감염자 수는 예상했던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긴 록다운을 실시했던 멜번은 이번 주 외출 금지령을 해제했습니다. 인구 오백만의 멜번은 작년 삼월 이후 여섯 차례 이백육십이 일간의 록다운을 경험했습니다. 빅토리아주의 수도인 멜번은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 사례가 계속 증가하고 있는 가운데 이번 주 이 차 백신 접종률이 칠십 퍼센트에 달해서 규제를 완화했습니다.
기상청은 타스만해의 저기압과 뉴질랜드 남쪽과 동쪽의 고기압이 북섬에서 마주치면서 강한 바람이 불 수 있다고 예보했습니다. 오늘 저녁부터 북섬 지역에는 바람이 강해지기 시작해 내일 금요일과 토요일에 최고조에 달한 후 일요일에는 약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토요일 오후 노스랜드 대부분 지역은 최대 시속 칠십 킬로미터의 바람이 불 것으로 예상되고 와이카토 지역은 시속 오십 내지 육십 킬로미터, 나머지 북섬 지역은 시속 삼십 내지 사십 킬로미터의 강한 바람이 예상됩니다. 기상청은 북섬 북부 지역과 타스만 웨스트코스트 지역에는 강풍과 폭우가 내릴 가능성이 있다고 말했습니다. 다음 주 월요일은 Labor Day로 휴일입니다. 뉴스 속보였습니다.